근데 음 고마워요.
이게 그 공항까지 가.
근데 본연의 맛을 좋아하시면 닭의 누린내 같은 게 전혀 없고, 이 고추가 저희 이제 뭐 수입이나 이런 거 안 쓰고 음 맛있게 먹 이렇게 찢어.
내가 봉화되니까 봉화도 나 내, 내 학교 난 농담인 줄 알았어.
배운 여자. 남는 거 놔두면 안 돼.
진짜 내려올 줄 내가 어떻게 알았냐.
아, 점심 먹을 때 됐네.
완전 애가 중장대로 생겼잖아.
맞네, 맞네. 와, 진짜 많이 드시네요.
그러니까 완전 생김새가 진짜.
아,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닭고기 찢어. 와, 진짜 많이 드시네요. 이거 혼자서 한 마리 다 먹기가 쉽지 않은데.
양양대로 있는데
공깃밥 다섯 개를 먹어요?
삼척대로 있는데 여기 한
와. 진짜 많이 먹네.
진짜 잘생긴데
안녕하세요.
맨날 나랑 외국인 음,
와, 장미 감사합니다. 이거를 또